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농사지은 무를 준비해 봤습니다. 무는 우리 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깍두기, 무채나물, 무조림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생활에 밀접한 식재료로서 주재료로 부재료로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지요. 국물을 낼 때 시원한 맛을 내기도 하는 무 자체를 반찬으로 하여 먹을 수 있는 방법 중 오늘은 무채나물 기름 없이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무, 크지 않은 무 2개, 양파 작은 거 3개, 천일염 약간, 물만 있으면 무채나물이 아주 맛있고 달콤하게 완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를 채 썰어 주겠습니다. 양파도 채친 무, 요 천일염을 요만큼만 잘 섞어줍니다. 무에 뒤적뒤적 골고루 소금이 벨 수 있게끔 해서 한 10분 정도 두면 숨이 죽겠지요. 요 절거진 국물도 버리지 않을 것이니까 볶음 냄비, 볶을 수 있는 냄비에 준비했습니다. 무는 소화작용을 돕는 것으로 소화가 잘 안 될 때 무즙을 먹으면 효과적이라고 하지요. 사골곰탕집, 무 깍두기를 아주 맛있게 해서 주지요. 무와 함께 먹으면 이 곰탕이 소화를 잘 되게 하기 위한 것이지요. 소화가 잘 되고 우리 몸에 잘 흡수를 도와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것으로 장내 독소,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는 무, 피부, 손톱, 발톱 건강에도 좋은 것이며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혈압 강화 작용, 부종 완화에 도움이 되는 칼륨, 비타민 A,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을 좋게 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뼈를 단단하게 하는 작용을 하는 것이라고 하지요. 무는 이 외에도 우리 건강에 이로운 것이 많은 무지요. 생활에서 무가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지요. 육수를 낼 때도 무, 겨울에는 무밥을 해 먹어도 맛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무볶음을 해 보겠습니다. 무가 잘 절거졌습니다. 무가 똑똑 부러지던 것이 이렇게 무가 이렇게 잘 절거진 무에, 무는 찬성질이 있으니 생강가루 조금 넣고요. 마늘은 듬뿍 한 수저 반을 넣습니다. 뒤적뒤적 해주고요. 물, 생수 3컵을 넣어주겠습니다. 둘, 셋. 뚜껑 덮어주고 불 켜줍니다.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무나물 완성입니다. 와, 국물도 아주 시원하게 생겼죠? 완성된 무나물 그릇에 담아봅니다. 우와, 무, 양파, 물, 소금만 들어간 것입니다. 다른 거 없이. 우와, 이렇게 따뜻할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반찬으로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밥 비벼 먹어도 정말 맛있지요. 요대로 먹기 아쉬우면 이렇게 들기름 조금 넣고 깨소금 이렇게 조금 뿌려서 먹어도 굿이지요. 우와, 깨소금 들기름을 넣으면 그 들기름의 구수한 맛이 더 비치겠지요. 들기름 조금 들어가니 또 다른 맛이네요. 들기름을 넣어서 끓이지 않고 이렇게 완성된 무나물 위에 조금 뿌려서 먹는 것입니다. 요거 식혔을 때 이렇게 떠서 들기름이나 깨소금 이렇게 넣어서 먹어도 최고 최고지요. 국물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넉넉하게 만들어도 금세 다 없어질 것 같은 무나물. 젓가락이 필요 없나요? 오늘은 이렇게 무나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